안녕하세요. 신한류 뉴스의 노혜지입니다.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이천십팔 모스크바 한류 박람회입니다. 지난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이틀간 러시아 모스크바 크로쿠스 엑스포에서 이천십팔 모스크바 한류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현지 젊은 층의 대중문화를 향한 한류의 인기를 중소 중견기업과 연계해 신북방시장 내 인지도 상승과 수출 마련을 위해 준비했는데요. 우리나라 대표 해외 종합수출 박람회로 지난 이천십 년 태국 방콕을 시작으로 올해 십삼 회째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한류 박람회가 개최된 러시아 인구는 일억 사천오백만 명, 국내 총생산 일조 오천억 달러의 세계 십일 위 경제대국인데요. 젊은 층을 중심으로 넓은 소비시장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행사에서는 산업과 문화를 융합한 다양한 홍보 활동도 펼쳐졌는데요. 아트 콜라보관에서는 한류스타 하지원 씨가 참여한 아트 콜라보 제품을 해외 최초로 전시해 관심을 모았습니다. 또 인피니트와 엔시티 백이십칠의 앨범, 배우 다니엘 헤니의 초상화에도 관람객이 붐볐는데요. 케이팝뿐만 아니라 화장품, 패션 의류, 농수산식품, 생활용품, 의료관광 서비스 분야를 대표하는 백 개의 기업도 참여했다고 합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참관객 일만여 명이 몰려 성황을 이뤘다고 하네요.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게요.